아, 끝났어요. 여기 좋아요? 어, 장소 아주 좋네. 여기 밖이 아주 좋아요. 음. 네. 어, 알았어요. 네. 여기는 마사지 하는 곳, 스킨케어 하는 곳이에요. 여기는. 네. 또 여기는 이제 찜질방 들어가는 입구. 찜질방 안에 식단들, 예, 있고요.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네. 불가마 이백십구. 우와. 우와, 이거 여기 진짜 뜨거워요. 음, 뜨겁지만 들어갑니다. 으아. 정말 뜨거워. 오, 아주 뜨겁습니다. 휴. 전부 옥돌로 지금 했네요. 우와. It is hard. Yeah, I enjoyed with you. Yeah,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Over here and go outside. Yeah, jade sauna here. 예, 사우나에서 너무 좋다고 말했어요. 여기 또 누가 있나 없나. 낮이라 사람이 없어서 좋네요. 없기를 바라면서 문을 또 엽니다. 제이드. 어, 없어요. 이야, 여기는 반짝반짝. 우와, 이쁘네요. 네, 반짝반짝. 예, 사람이 없으면은 오케이, 보석방이네요, 여기. 와, 좋습니다. 우리, 어, 제가 밑에 스팀방 금방 거기에 한 명이 들어와서 스팀방에 사우나, 사우나 스팀방에서 세 번 오늘 했다고 같이 그 여자도 그랬다네요. 예, Spanish 여자인데 아주 너무 좋다고. 이거, 이거 하나하나가 제이드예요. 보석들. 예, 어떤 사람은 이걸 또, 또 뽑아가는 사람이 있다고 그랬는데 여기 뽑아갔군요. <laughs> 재밌네. 사람 없을 때 소개해드립니다. 일단은 이게 십구 불인데요. 네, 제, 저는 전부 또 이거 이 느낌을 즐기고 갑니다. 네, 좋네요. 좋아. 예, 여기는 좀 은은하게 뜨, 뜨뜻하네요. 아까 거기는 아주 뜨거웠는데 아주 좋아요. 예, 또 여기까지만도 보여드립니다. 우와, 좋습니다. 됐고요. 이제 이쪽으로 쭉 이런 분위기입니다. 네, 사람들 이런 분위기고 소금방 있고 저기 뭐 콩 진흙방 있어요. 갑시다. 방이 있네. 우와, 진흙방에는 사람이 많더라고요. 많이 있네요. 진흙방에. 진흙방에는 사람이 많이 있어요. 진흙방은 바로 이런 곳입니다. 이런 돌이 막 깔려 있어요. 와, 여기도 좋지만 진흙 냄새가 나요.
진흙 냄새가. 여기는 salt 사우나. 여긴 사람 없네요. 다행히. 이거 여기는 소금방이에요. 소금방. 백이십이, 백이십이 도. 저기는 백이십일 도. 우와. 사람 있어? 없어요. 예, 여기는 다 소금이에요. 우와, 위에도 소금이네. 위에까지 소금. 네, 아까 진흙방이 그냥 누워있을 만하니까 사람이 세 사람이 있더라고요. 낮에 열한 시쯤 오니까 사람이 없어서 좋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여기는 소금 냄새가 좀 진하게 하는데 이제 샤워하러 가기 싫으니까 그냥 이 정도만 제가 만족하겠습니다. 예. 와, 좋네요. 어찌됐든 소금방에도 들어와 봤습니다. 일 분 정도씩만 있다가 합니다. 와, 좋은 것 같아요. 예, 여기도 이런 것이고, 여기는 cold 사우나. 아, 여기는 사람이 있네요. 예, 추, 추워요. 여기는 추워요. 사람.